이번 시간에는 네, 프레젠테이션 기본 원칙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TED Talk라고 하는 네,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굉장히 좀 잘 써진 책과 고등학교 화법과 작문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바탕으로 네, 과연 프레젠테이션, 우리가 소위 말하는 피티라고 하는 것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알고 있어야 할 게 무엇인지 그것들을 하나씩 짚어보고자 합니다. 먼저 그 생각을 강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네, 프레젠테이션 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생각을 강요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냥 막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굉장한 어떠한 생각을 해야만이 이 일들을 할 수 있는데요. 왜 생각을 강요당하는 것이냐 하면은 누구나 아이디어만 있으면, 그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바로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프리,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데 있어서 누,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뭐 자신감이 중요하다. 또는 화려한 언어 구사가 중요하다. 그리고 뭔가 카리스마가 중요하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누군가에게 공유할, 공유할 가치가 있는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아이디어만 있으면은 누구나 프레젠테이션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과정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아이디어를 말하고자 하는 흐름인데요. 그 전체적인 피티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 흐름을 잘 따라가서 무언가 물결에 맞춰서 하나하나 진행해 나가는 것이 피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들이 잘 이루어질 때 우리는 누구나 바로 멋진, 멋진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위해서 크게 내 주제, 목적, 대상, 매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은 네, 도움이 되는데요. 먼저 네, 주제라고 하는 것은 네, 크게 이야기하면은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입니다. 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해당하는 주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아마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아이디어와 관련해서 주제는 이러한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무언가 이야기의 힘, 네, 스토리의 힘으로써 생생하게 풀어낼 수 있는 어떤 통찰과 관련된 이야기거나 뭔가 의미 있는 아름다운 이미지에 대한 이야기들, 또는 일어나길 바라는 미래의 어떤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 일깨우는 뭔가 메시지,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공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아이디어의 한 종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들이 결국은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피티를 진짜 잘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 주제가 명확하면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을 한 문장으로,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다 라고 하면은 그 피티는 정말 완벽하고도 훌륭한 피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디어를 전달할 때에 목적은 크게 네, 목적도 나눠지는데요. 그 전에 있어서 주제를 이야기할 때 항상 우리가 무언가 그 육식 또는 무언가 자연보 이런 걸 할 때 항상 그 뭔가 동정심에 호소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항상 꼭 아이디어로서 뭔가 풀어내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바로 피티의 기본입니다. 아이디어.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강요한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생각을 강요한다라고 하는 것, 결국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정보 전달, 설득, 자기 표현인데요. 어, 이것은 그 프레젠테이션을 보고 나서 네, 각각의 반응들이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정보 전달은 그 피티가 끝나고 나면은 아, 무언가 새로운 걸 알게 됐어. 네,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반응이 올 것 같고, 설득은 아, 나 이거 행동해야겠다. 어, 나 지금부터 이러한 실천을 모습을 보여야겠다. 라고 하는, 나 이러한 변화를 해야겠어. 라고 하는 것이 상대방을 설득하는 거죠. 자기 표현은 일종의 공감입니다. 아, 나도 그랬었는데 무언가 그걸 벗고는 위로가 되네? 라고 하는 것들이 자기 표현인데요. 대개는 이러한 목적들을 달성하는 것보다 달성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이런 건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바로 이 네 가지 유형입니다. 목적을 달성하는 과정에서 꼭 피해야 되는, 피해야 할 네, 유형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세일즈 유형. 네, 세일즈 유형은 뭐냐면은 어, 발표자는, 발표자의 목적은요. 발표의 목적은 사실은 주는 것입니다. 네, 주는 것인데 꼭 무언가 받겠다고 이야기해요. 받겠다는 생각. 그래서 나의 발표 다 들었으니까 마지막에 이것을 한번 꼭 사보세요 라고 하거나 어, 나 내 이야기 더 듣고 싶죠? 그러면 나한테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이러한 거. 무언가 세일즈, 자신을 팔려고 하는 그것들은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횡설수설. 네, 횡설수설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특징은요, 바로 자아도취에 빠져 있습니다. 내가 잘났다 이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나는 대충대충 설명해도 청중들은 내 훌륭한 아이디어를 다 알아들을 거야 라는 착각에 빠져듭니다. 네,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무언가 자신의 놀라운 아이디어를 청중에게 선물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준비가 필요한 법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대충 떠들어서는 안 됩니다.
조직의 피알형. 네, 바로 그 우리 조직과 우리 제품에 대해서 네, 열심히 소개하는 거예요. 네, 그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프레젠테이션으로 나누고자 하는 것은 바로 아이디어입니다. 네, 아이디어에 집중해야지 우리의 제품이나 우리의 조직이 훌륭합니다 라고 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영감 중독형, 무언가 그 영감, 아, 번뜩이는 아이디어만이 그것이 짱이야 라고 하는, 네, 정말 죄송한데 영감은 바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네, 어느 누구도 그 아이디어가 그냥 나타나지 않아요. 네, 굉장히 진실되고 그 가운데 솔직함이 묻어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듣는 사람은 그 진실함, 용기, 이타적 행동, 진정한 지혜 이런 것에 반응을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해서 이 네 가지 유형들은 발표 과정에서 좀 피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흐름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내 발표를 듣는 대상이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연설의 목적은 아이디어를 나누는 거고, 그 아이디어를 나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가치, 내가 하고자 하는 그 가치를 나누는 건데요. 여기서 그 흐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항목과 항목을 연결하고 이야기를 구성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흐름을 가장 잘 알기 위한 흐름을 알기 위한 방법으로는 바로 이 대상, 이 대상을 네, 알면 됩니다. 우리는 이 대상을 청중이라고 부릅니다. 내 발표 듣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누구인지, 네, 또 어떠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네, 무언가 내 발표에 대해서는 어떠한 무엇을 기대하는지, 네, 이들이 아끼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또는 이들이 무언가 이미 앞에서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했는지, 뭐 어떤 사람 인종은 뭐지, 인종의 나이는 뭐지, 성별은 뭐지 하는 이 전체적인 것들을 네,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거를 아는 과정에서 네, 좀 도움이 될 만한 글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엘리자베스 길버트라고 하는 작가가 했던 이야기인데요. 이러한 말입니다. 한 사람을 정합니다. 그리고 그를 위한, 이 한 사람을 위한 발표를 준비합니다 라고 하는데요. 가능하면은 당신 분야에 속하지 않고 똑똑하고 호기심 많고 적극적인 현실적인 사람을 택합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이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발표에 온기를 담아서 이 한 사람을 위한 발표를 준비한다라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설정해 놓고 그 사람에게 내가 발표를 한다? 그럼 난 어떻게 발표해야 될까? 하는 것들에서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발표의 매체는 되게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합니다. 네, 우리가 소위 쓰는 뭐 키노트, 파워포인트, 구글 프레젠테이션, 프레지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네, 키노트는 네, 맥에서 네, 주로 사용하고 있죠. 네, 뭔가 좀 사용이 쉽고 그래픽이 좀 훌륭하고 네, 사용도 쉽고 좀 간단한 네, 그러한 장치입니다. 맥 기반으로 네, 움직이고 있고요. 파워포인트는 네, 어디서나 사실은 이용 가능한 네, 맥이든 네, 윈도우든 네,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 거고 가장 보편적인, 가장 보편적인 도구입니다. 실질적으로 뭐 파워포인트나 키노트나 요즘은 이제 어떤 것이 더 훌륭하다라고 사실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기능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각각의 소프트웨어 환경에 맞게 선택해서 쓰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구글 프레젠테이션은 사실은 네, 웹 기반으로서 네, 이루어지죠. 그래서 공유가 굉장히 좋고요. 무언가 네, 내 컴퓨터가 없이 어떤 컴퓨터든 사실은 웹, 인터넷만 연결되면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러한 부분들입니다. 프레지는, 네, 프레지는 네, 선형적인 일반적인 슬라이드와는 좀 다르게 네, 무언가 줌 아웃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죠. 네, 줌 아웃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어서 네, 그 프리 줌 아웃 기능을 네, 제공해주고 있어서 네, 웹기, 웹, 웹 기반으로서 네, 중요한 것들을 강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는 매체입니다. 그래서 이 도구들은 네, 각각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하는 면 되겠습니다. 무엇이 우수하다라기보다는 잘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 네, 프레젠테이션 결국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거고 그 아이디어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생각을 강요당하는 행동이 바로 이 프레젠테이션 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잘 정리하고 그 생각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 나누면서 우리의 멋진 발표를 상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